요즘에는 한 500원에서 1000원 정도. 되게 속건조가 심하고 건조가 심했는데 1년 이상 하니까 건조한 것 때문에 생겼던 이런 잔주름도 많이 좋아졌다. 비교적 싼 금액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금액대가 조금 올라가가지고 보통 한 제가 알기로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금액별로 1,000원부터 약 500만 원까지 여러 가지 이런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시술, 수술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 하나가 남아있어요. 마지막 하나는 빵원입니다. 뭘까요? 성형은 김진우.
시술이나 뭐 관리 이런 거 받아보셨던 게 맨 처음이 언제실까요?
제가 일하던 고대 병원에 있을 때 레이저 리프팅 기계가 한번 데모처럼 이렇게 들어왔던 적이 있어요. 한번 써보시고 괜찮으면 구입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보통 단기간 좀 데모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아마 그런 리프팅 기계를 처음 얼굴에다 해봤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기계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었고 뭐 주변에도 그렇게 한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었는데, 이제 그걸 하고 나서 제가 얼굴이 좀 약간 땡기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도 있는데, 이제 주변에서 너 뭐 살 빠졌냐? 막 이런 얘기를 약간 듣고 약간 여기가 좀 갸름해지니까 이게 조금 효과가 있네, 효과가 확실히 있구나, 그런 생각을 그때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비용적인 거를 무시 못하잖아요.
맞아요. 사실 싸고 좋은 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물건 살 때도 뭐 싸고 가성비가 좋은 건 있겠지만 싸고 진짜 좋은 거는 조금 찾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시술 같은 경우도 싸면 참 좋을 텐데, 아무래도 저도 사실 시술이나 이런 것들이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된 거라 같다는 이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종종 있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어쩔 수 없는 것도 또 있어요. 이제 또 그 기계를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기계값도 물론 포함일 거고, 또 요즘에 그런 기계들은 굉장히 소모품이 되게 비싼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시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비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사실 뭐 우리가 매일 해야 된다거나 그런 시술들은 거의 없잖아요. 보통은 몇 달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그 이상으로 뭐 6개월에 한 번 이런 식으로 텀을 많이 두고 하는 시술이 많기 때문에, 또 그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어쨌든 효과가 나온다면은 비용을 감수하고 또 할 만한 가치가 또 있다고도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오늘 제가 한번 그 비용대별로 금액대별로 한번 좀 예뻐질 수 있는 그런 관리라든지 시술 또 수술까지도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처음에 진짜 낮은 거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요즘에는 한 500원에서 1000원 정도 많이 하죠. 마스크팩 얼굴에다 붙이는 거. 우리나라 마스크팩이 많이 발달이 돼 있고 그만큼 많이 쓰니까 유명한데, 그만큼 이제 가격도 좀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되게 유명한 화장품 회사에서 나오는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아직도 좀 고가인 경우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시중에서 좀 편하게 구입할 수 있는 한 1000원 정도 기본 약간 디폴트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마스크팩에 대한 것도 되게 좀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도움이 된다, 아니면 오히려 또 피부를 안 좋다, 되게 말이 많고 사실 정답은 없다고 저도 생각은 하는데, 요즘에 우리가 뭐 1일 1팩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하나씩 보통 이제 밤에 자기 전에 팩을 붙이고 떼고 이제 주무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습 마스크팩 같은 경우는 저는 1일 1팩을 해도 크게 얼굴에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다. 일단 이 마스크팩이라는 것 자체가 보면은 성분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목적이 다양해지거나 목적이 조금 더 구체적이 될수록 더 다양한 성분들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화학 성분이 내 피부에 뭔가 좀 오히려 더 트러블을 일으키는 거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분명히 나한테 안 맞는 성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1일 1팩 만약에 진짜 내가 자주 써야겠다 하면은 그런 것들은 한번 잘 확인을 해보시고, 어쨌든 제 주변에도 지인 중에도 마스크팩을 거의 달고 사는 분이 있는데 되게 속건조가 심하고 건조가 심했는데 이게 뭐 1년 이상 하니까 건조한 것 때문에 생겼던 이런 잔주름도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를 들은 것도 있고, 우리가 비교적 싼 금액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하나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마스크팩 다음으로 해볼 수 있는 건 이제 금액대가 조금 올라가 가지고 보통 한 제가 알기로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커피 하나도 못 사 먹는.
요즘에 커피 하나도 못 먹죠 진짜. 뭐 스타벅스나 이런 데 가면은 뭐 4, 5,000원 하니까. 2,000원, 3,000원은 우리가 쌍꺼풀을 만들 때 쓰는 거예요. 힌트를 드리면.
아, 쌍액 상태.
그쵸. 쌍액 상태, 쌍꺼풀 액, 쌍꺼풀 테이프를 줄여서 이제 쌍액 상태 라고 하고, 보통은 뭐 6개, 뭐 10개 얼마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대충 뭐 보면 한 2, 3,000원 정도.
아,
쌍꺼풀 액이나 쌍꺼풀 테이프는 사실 솔직히 성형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저는 오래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뗐다가 붙였다가 어쨌든 밤에 잘 때 떼야 되잖아요. 안 떼는 분들도 있어요. 안 떼면 더 안 좋아. 오히려 피부 막 트러블 생기고 이러니까 눈꺼풀이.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저는 쌍액 상태를 꼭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진짜 뭐 데일리로 내가 매일매일 우리 1일 1팩 하듯이 매일 1일 1 쌍액 1 상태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좋지 않지만, 평상시에 그냥 지내다가 진짜 중요한 소개팅이 잡혔다든지 중요한 모임이 있다든지 이게 한 번씩 붙이는 거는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또 오히려 이렇게 함으로써 나한테 어울리는 쌍꺼풀 라인 같은 거를 내가 직접 잡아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꼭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너무 자주 하거나 그런 거는 잘 생각을 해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쌍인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뭐 눈이 약간 매서워 보인다는 얘기를 듣는다든지 평소에, 아니면은 좀 약간 졸려 보인다, 아니면은 좀 답답해 보인다 이런 얘기를 종종 들으실 수가 있는데, 이런 쌍꺼풀 액이나 쌍꺼풀 테이프를 통해서 이제 쌍꺼풀을 만들어 주면은 아무래도 이전 눈에 비해서 훨씬 좀 눈이 시원해 보이고 또렷해 보이고 뭔가 좀 눈에도 좀 내가 자신감도 가질 수가 있고, 눈 화장을 할 때 아무래도 쌍꺼풀이 있게 되면은 조금 더 화장으로 좀 다양한 연출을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눈이 좀 뭔가 커 보인다든지 눈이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은 이제 시술 중에서 이제 10,000원, 10,000원.
10,000원대 시술 있어요.
네네, 10,000원.
어떤 데는 10,000원 이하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점 빼기. 사실 저는 점에 대해서 꼭 이걸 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는 편이긴 한데, 또 우리가 복점이라고 하잖아요. 뭐 코 위에 있거나 이런 것들 일부러 또 안 빼는, 뭐 예를 들면 연예인으로 치면 뭐 고소영 씨 같은 경우도 일부러 점 안 빼고 계시고, 특히 한쪽에만 있을 경우에는 뭔가 이게 비대칭의 그런 묘한 느낌 이런 걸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점을 찍는 경우도 있고, 비비도 보면 여기 점이 두 개 있잖아요. 한쪽에만 이렇게 찍는 걸 보면은 뭔가 이 점이 주는 나의 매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굳이 꼭 빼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이제 점이 얼굴에 특히 많은 분들은 이게 되게 컴플렉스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얼굴 전체에 뭐 다양하게 뭐 여러 군데 존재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진짜 이 점 때문에 아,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좀 빼고 싶어, 이런 분들은 점을 빼시는 것도 나를 가꾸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점 빼고 나서 주의할 거는, 점은 사실 깊이가 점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깊이가 깊을수록 한 번에 안 빠지는 점들도 있고, 빼고 나서 또 다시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점을 빼고 나서도 보통은 재생 테이프 같은 걸 좀 붙여드려요. 그거를 너무 빨리 떼거나 하지 말고, 딱지가 앉을 수 있거든요. 점 빼고 나면은 딱지가 떨어질 때까지는 딱지를 일부러 긁어내거나 절대로 제거하시면은 안 됩니다. 외출하실 때는 점 빼고 나서 꼭 선크림 같은 걸 잘 바르시고, 특히나 점을 빼게 되면 아무래도 피부 장벽이 얇아지기 때문에 색소 침착 같은 게 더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는 2에서 3만원 조금 금액이 올라갔어요. 홈 케어 여러 가지 얘기했었는데 집에서도 한번 할 수 있는 관리 차원에서.
괄사?
맞아요.
오.
이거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어떻게 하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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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괄사 마사지기. 물론 조금 더 저렴한 것도 있는데, 이제 보통 그냥 쓸만한 거, 제가 봤을 때 어차피 이 마사지 같은 경우는 뭐 닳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쓸만한 거는 보통 한 2, 3만 원 정도면은 인터넷에서 충분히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굉장히 효과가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가격 대비, 비용 대비, 들이는 노력이나 이런 거 대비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에 이제 MBC에서 나 혼자 산다, 그 이종원이라는 배우분이 나오셔서 이제 관리 뭐 씻고 이런 거 하는데 괄사를 갑자기 하시는 거가 나왔었거든요. 물론 이걸 하고서 잘 풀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일이 좀 잘 되신다는 얘기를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관리하고 이런 것들이 결국에 내 일에도 어느 정도 잘 풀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아닐까. 사용법에 있어서 조금 약간 주의할 게 몇 가지 있긴 하지만, 예를 들면은 너무 뭐 세게 문지른다는 거 하면 오히려 피부 트러블 같은 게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말고 적절하게 뭐 로션 같은 거 좀 부드러운 걸 바른 다음에 가볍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는 피부 탄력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노폐물 배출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피부 톤이라든지 피부 탄력 두 가지를 어느 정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막 드라마틱하게 막 진짜 좋아졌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닐 수 있을지언정 어쨌든 한 것과 안 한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게 저는 괄사 마사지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5만원.
3만원에서 5만원 많이 하시는 거. 보톡스. 보톡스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어요. 요즘에는 확실히 보톡스가 워낙에 좀 거의 대중화가 되다 보니까 시술 이런 것 중에 거의 뭐 넘버 원이라고 우리가 제일 먼저 접근하는 게 보톡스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다운이 되고 우리가 충분히 부담 없이 맞을 수 있는 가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뭐 회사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아무래도 외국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싼 경우도 있고, 부위마다 뭐 가격을 다르게 받는 병원도 있고, 왜냐하면 부위마다 들어간 용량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근육이 큰 턱이라든지 종아리 보톡스, 이런 종아리는 근육이 굉장히 크잖아요. 아니면 승모근 이런 데는 조금 더 비용이 비쌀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얼굴에서 맞는 눈가, 미간, 이마 이런 데는 아마 이 정도 가격에 충분히 맞으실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주름 예방, 주름이 잘 안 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이마라든지 눈가 주름, 아니면 요 미간의 내천자 주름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서 요즘에는 좀 많이 맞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톡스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이제 효과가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갔다가 점점 점점 다시 내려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주기적으로 좀 맞아야 된다는 게 좀 어떻게 보면 단점 아닌 단점이라고 좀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다음에는 이제 15만원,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갔어요. 15만원. 스킨보톡스. 스킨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보톡스지만 주입을 하는 층이 좀 다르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흔히 놓는 보톡스는 말 그대로 이제 근육을 마비시키는, 근육의 뭐 어떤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근육의 효과를 좀 저해하는, 근육에다 직접 주사를 하는 건데, 스킨보톡스라는 거는 굉장히 좀 얕은 층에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층에서 피부 위에 있는 층에다 놓으면서 보톡스가 가지고 있는 효과를 통해서 탄력이라든지 skin tightening이라든지 피부가 좀 타이트해지고 모공 축소 같은 경우 여러 가지 효과들을 볼 수 있는 약간 피부에다 놓는 보톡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많이 맞으시는 부위는 뭐 얼굴 전체를 맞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V라인이라고 그러잖아요. 턱 라인 쪽을 조금 더 약간 살짝의 리프팅 효과를 주면서 피부가 조금 약간 쫀쫀해지는 느낌을 줄 수 있게 V라인 쪽에다 스킨 보톡스를 이렇게 따다닥 놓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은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라고 할게요. 스킨부스터. 요즘에 많이 하는 얼굴 쪽에 이제 피부 장벽이라든지 여러 가지 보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킨부스터 시술이 있고, 대표적으로 리쥬란 같은 경우는 이제 연어에서 채취한 그런 성분으로 해서 얼굴 쪽에 주사를 함으로써 원래는 이 피부 재생 쪽에 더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피부에도 어느 정도 피부 장벽이라든지 손상된 피부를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즘에 워낙에 많이 하고 있고, 리쥬란 같은 경우 단점은 조금 아파서 통증이 좀 심한 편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엠보라고 그래가지고 엠보싱, 이게 볼록볼록한 거 있잖아요. 리쥬란 맞으신 분들 보면 얼굴이 전체가 이렇게 엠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그 엠보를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좀 통증이 좀 심하다. 요즘에는 리쥬란 만드는 회사에서 아예 국소 마취제랑 섞은 제품도 나와요. 너무 아파하니까 환자분들이. 그래서 최대한 좀 통증을 덜 할 수 있게 하는 제품도 나와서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30만 원대에서 추천드릴 수 있는 거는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몇 번 말씀드렸던 이제 팅클이랑 레비 주사 같은 경우, 팅클 같은 경우는 자가혈을 통해서 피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을 농축시킨 거를 저희가 여러 가지 성분을 조금 더 첨가해 가지고 피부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장점은 리쥬란처럼 아프진 않고요. 통증이 좀 리쥬란보다 훨씬 덜한 편이고, 직후에는 얼굴에 약간의 주사바늘, 약간 핏자국이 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게 뭐 하루 정도면 대부분 사라지는 편이고, 꾸준히 하게 되면은 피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서 환자분들이 많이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얼마에 한번 맞아야 돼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보통은 이제 한 달에서 세 달 사이, 그렇게 막 엄청 타이트하게 할 필요도 없고 엄청 길게 할 필요도 없고 환자분의 스케줄에 맞춰서 본인 시간 되실 때 와서 하시면 되고, 보통은 한 사이클을 한 저는 3번 정도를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나는 건 아니고 3번 정도 맞으면은 한 1년 정도는 그냥 안 하고 그냥 지켜봐도 되고, 그 사이에 이제 이것들이 효과가 이제 점점 점점 나타나면서 이제 한 6개월 정도 되면 이제 환자분이 분명히 체감을 하시는 경우가 많고, 환자분들 대부분 하실 말씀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얼굴에 뭐 홍조라든지 여러 가지 뭐 잡티, 피부 톤이 일단 좀 굉장히 밝아졌다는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듣는다. 그리고 나중에 또 하러 오시고 또 하러 오시고, 환자분들이 이제 본인만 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하고 이러는 거 보면은 확실히 좀 효과가 있어서 소개를 해주시는가 보다. 그래서 그런 것들로 되게 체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뭐 한 40만 원, 40만 원에서 한 60만 원대 리프팅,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 뭐 울세라, 써마지, 뭐 요즘에 너무 많죠. 올리지오, 뭐 슈링크 되게 종류가 많은데, 요즘에 사실 이런 거 한 번 안 해보신 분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모르겠어요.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 번 이상씩은 대부분 다 하셨고 되게 잘 알고 계시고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이제 도움은 분명히 되는 건 있고, 분명히 나한테 맞는 경우에는 확실히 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것은 이제 계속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게 약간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죠? 끊임없이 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약간 단점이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약간의 통증, 피부 안에를 콕콕 찌르는 느낌이 든다, 이런 표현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통증 같은 것만 좀 어느 정도 조절이 되고, 금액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주기가 그렇게 짧진 않기 때문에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이 정도 비용을 내고 내가 이 정도 기간을 이렇게 좀 탄력 있게 얼굴을 가꿀 수 있다면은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제 시술이 아니라 약간 수술 쪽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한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이제 쌍꺼풀, 기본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눈에 관련된 거죠. 이제 워낙 많이 하니까 요즘에 뭐 쌍꺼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에는 금액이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이제 더 싸게 하는데도 물론 있을 거고, 오히려 더 비싸게 하는 병원도 있을 거예요, 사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냥 거의 평균적인 가격을 말씀을 드린 거고, 눈 같은 경우는 사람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곳이기도 하고, 너무 졸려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게 너무 컴플렉스였고 사진 찍기가 싫었는데 이 쌍꺼풀을 통해서 나의 이미지가 좀 바뀌고 뭔가 좀 밝아지고 자신감이 좀 생기고, 만약에 내가 정말 고민을 하고 있다면은 이 정도 금액을 주고 나의 눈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나의 얼굴에서 뭔가 좀 업그레이드, 좀 뭔가 개선을 좀 해보고 싶은데 금액적으로나 크게 막 엄청 부담 없이 해보고 싶다 할 경우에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쌍꺼풀 수술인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2, 3천 원대 쌍액 상태 같은 경우도 이제 쌍꺼풀을 충분히 잘 만들어서 나는 이런 라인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것도 내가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고, 근데 이거를 맨날 떴다 붙였다 하기도 좀 귀찮고, 아니면은 이거를 함으로써 내 눈 피부가 뭔가 좀 더 늘어질 것 같아, 약간 걱정이 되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런 쌍꺼풀 수술을 한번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그 중학생 환자분이었는데 기억이 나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데리고 오셨어요. 여중생이죠. 중학생을 데리고 왔는데 쌍액 상태를 잘 하더라고요. 보니까 잘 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엄마는 이제 아침마다 빨리 공부하러 학원 가고 학교 가야 되는데 맨날 거울 보고 막 20, 30분씩 이거 붙이고 있고 이런 것들이 너무 꼴 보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너 그럴 거면 그냥 빨리 쌍꺼풀 그냥 하고 공부 그 시간에 한 자라도 더 봐. 그래가지고 엄마도 만족하고 따님도 이제 만족하고. 그 다음은 이제 300만 원. 눈보다는 금액이 좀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효과는 확실히 전후가 좀 차이가 날 수 있는 코수술. 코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아요. 사실 금액이라는 게 딱 이제 뭐 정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경우에 따라서 더 저렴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재수술이라든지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데, 어쨌든 평균적으로는 그 정도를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실 우리가 코는 얼굴 중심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많단 말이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코가 낮다든지, 아니면은 뭐 내 코가 너무 복코다, 주먹코다, 뭐 퍼져 있다, 뭐 매부리, 화살코, 여러 가지 너무 종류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어쨌든 수술을 통해서 좀 확실하게 개선이 되고 어느 정도 모양이 바뀜으로써 인상이 좀 달라져 보일 수도 있고요. 사실은 모양이 바뀌니까 높이가 또 높아질 경우에는 확실히 그 전후 차이가 좀 약간 드라마틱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어쨌든 나도 내가 원하는 그런 나의 모습, 코의 모습이 좀 바뀜으로써 자신감도 얻을 수 있고, 특히 이제 막 사진 찍기가 평소에 싫었는데 요즘에는 막 셀카 찍는 게 너무 좋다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분들은 코 수술을 했을 때 조금 소위 이제 대박날 확률이 남들보다 조금 더 있다 생각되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매부리에 화살코 있는 분들, 매부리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코끝이 조금 더 약간 떨어져 보이거든요. 옆에서 봤을 때도 약간 부리 모양으로 약간 웃을 때 코가 퍼지면서 이게 코끝이 더 눌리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코끝이라든지 이런 걸 좀 각도를 좀 올려주고 매부리도 좀 어느 정도 단자 같은 걸 잘 채우든지 아니면 매부리를 좀 깎아가지고 코 라인을 반듯하게 만들어 주면은 확실히 이미지가 좀 뭔가 좀 세련돼 보이고 훨씬 더 깔끔해진 느낌? 이런 분들은 수술했을 때 굉장히 좀 효과가 좀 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이 코 성형이 좀 잘 될 것 같은, 대박 날 것 같은 그런 코들은 피부가 그렇게까지 두껍지 않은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잘 늘어나는 코들 같은 경우에는 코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은 굉장히 좀 피부가 잘 늘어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높이나 원하는 모양을 충분히 잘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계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환자분들한테도 가끔 이제 집에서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면봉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 면봉을 가지고 콧구멍 안에다 살짝 넣어가지고 이 내 코가 어느 정도 잘 늘어나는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좀 가늠해 볼 수가 있거든요. 또 이 면봉을 통해서 거울 보면서 하면은 내가 원하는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시고 내 조건이 어떤 조건인지를 한번 보는 것도 코 수술을 했을 때 내가 과연 어느 정도 늘어날 수 있을까, 코가 어느 정도까지 높아질 수 있을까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좀 간단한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500만 원 안면거상. 500만 원 이상이죠. 사실은 우리가 흔히 이제 페이스 리프트라고 그러죠. 우리가 여러 가지 뭐 리프팅, 뭐 레이저 리프팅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실 리프팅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스킨부스터도 뭐 어쨌든 이런 리프팅 효과를 염두에 두고 하는 거지만, 사실은 제일 이제 원론적인 거, 진짜 딱 근본적인 수술은 페이스 리프트죠. 얼굴 자체를 당겨주는 거. 단순히 이제 피부를 당기는 게 아니라 이 피부 밑에는 여러 가지 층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근육 쪽에 위치하는 SMAS층이라는 거를 당겨줌으로써 얼굴 전체가 좀 펴지는 듯한 느낌. 피부가 좀 늘어진 경우에 좀 처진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남는 피부는 이제 이 절개부에서 약간 좀 절제를 해주고 그런 것들을 통틀어서 포함하는 게 이제 안면거상.
이 수술은 어떤 사람들이 좀 고려를 해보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피부가 진짜 처진 분들, 탄력이 없고 많이 처지신 분들, 그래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약간 흘러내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요즘에는 또 젊은 층에서도 이 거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완전 나이 드신 분들이 하는 그런 거상이랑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절개 범위라든지 이런 게 다를 수는 있지만, 이제 양악을 한다든지 윤곽을 해가지고 이 골격이 작아진다든지 이런 경우에 골격이 어느 정도 있을 때는 이 피부가 딱 제대로 딱 걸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처진 느낌이 없는데, 생각해보면 이 안에 뼈가 작아지면은 피부도 같이 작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뼈만 깎은 거기 때문에 그런 피부 자체가 어디 걸릴 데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으로 처진다든지 피부가 좀 약간 달라 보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요즘에 젊은 분들도 가끔 이제 안면거상 같은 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금액별로 1000원부터 약 500만 원까지 여러 가지 이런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시술, 수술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마지막 하나가 남아 있어요. 마지막 하나는 빵원입니다.
영원.
0원. 뭘까요? 성형은 김진우를 구독하는 겁니다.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 가지 관리 같은 거, 뭐 아니면 필요한 것들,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 또 뭐 최신 뭐 트렌드 어떤 게 뭐 도움이 된다더라 그러면 그거를 바로바로 이제 저희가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도움이 많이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구독을 해주시고 계속 영상을 참 잘 봐주시면은 저희도 더 열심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형은 김진우.
오늘은 우리가 금액대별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관리 방법, 시술 방법, 수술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금액대에 다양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나한테 맞는 거를 잘 찾아서, 물론 다 하실 필요는 없지만 한 번씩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나의 예산이라든지 나의 이런 얼굴 상태라든지 이런 거에 잘 맞춰서 어떤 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저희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같이 해주시고요. 주변에 만약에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할지 고민하는 뭐 지인이나 친구들이 있다면은 저희 영상을 한번 같이 공유해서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성형은 김진우!